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아, 멤버 동영상을 A 멤버 레벨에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주말이니까 모든 멤버분들 봐요. 일 차 고점이 십팔만 팔천이백칠십 원, 이 차 고점이 십구만 사천구백구십사 원, 삼 차 고점이 이십만 육백오 원. 이걸 잘 외우라는 거지. 됐습니까? 아, 그리고 지금 십팔만 사천사백 원 기준으로 상승 확률이 삼십팔 퍼센트, 하락 확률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최고, 고, 중, 중, 최고 신호가 지금 들어왔거든. 그래서 단기적으로 최고 영역에 일부 진입했고 최고 영역이다 이 말이다. 단기적으로, 초단기적으로는. 그러나 단기, 초단기 말고 단기, 중기적으로 보면 약간 중간에서 고점으로 약간 올라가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는 게 맞을 거야. 그래서 지금 십팔만 사천사백 원인데 일 차 고점인 십팔만 팔천이백칠십 원은 뚫을 가능성이 있어. 근데 이 차 고점인 십구만 사천구백구십사 원은 이거 뚫겠나 좀 의문되고, 지금 삼 차 고점 이십만 육백오 원은 다음 주에 아, 뚫기 안 어렵겠나 이래 보입니다. 다만 한 가지 예외 조건은 뭐가 하면, 저거 누구냐, 트럼프가 무슨 반도체에 대해서 억수로 좋은 이야기를 해본다 이카면은 이십만 육백오 원을 뚫고 올라도 갈 수 있겠죠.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아, 십구만 사천구백구십사 원과 십팔만 팔천이백칠십 원 이 사이에서 놀지 않을까 이래 보고 있습니다. 이까지 됩니까? 그래서 십구만 사천구백구십사 원을 돌파 못하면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수익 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서 일부 매도 익절하면서 물량 축소를 하는 게 어떻겠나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. 예, 모든 멤버분들이 제가 A 멤버 어, 수준에서 분석을 했으니까 어, 참고해 갖고 돈 많이 벌어요. 끝.